오, 사람 되게 많네. 역시 서핑이 최고인가? 서핑의 계절이네. 파도가 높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왔구나. 역시 추위를 이겨도 서핑은 대박이네. 다음 연도는 서핑을 타보는 거로. 어르신들도 많이 타시네, 서핑을. 저 끝에서는 지금 파도를 기다리고 있어요, 지금. 오, 보는 사람이 있을까? 오, 탔다, 탔다. 안 탔다. 너무 위험하다. 부딪힐 수도 있겠다. 파도가 높은데.